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주식후견인 문견우입니다. 제가 이 출석 요구서를 받은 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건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케이알엠 주주분들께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상세히 드리고, 그 다음에 사과의 말씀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오해가 있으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그동안에 있었던 서운한 감정이나 여러 가지 것들 모두 이해해 주시고 용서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대단히 깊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이 출석 요구서에 나와 있는 대로 24년 8월 16일 날 출석을 해서 이제 여러 가지에 대한 조사를 받았고요. 사건 조회가 일어나서 이제 경찰에서 검찰로 넘어갔습니다. 당연히 씨, 불송치 나왔지 임마. 뭔 소리 하는 거야. 당연한 거지. 뭔 범죄 인정이 돼, 이씨. 니들이 임마 공시에 낸 걸 갖다가 내가 얘기를 한 건데 뭘 니들이 바라는 그런 거지 있겠어, 그지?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미안한 걸 많으니까 솔직하게 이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